스노우보드를 사랑하여 스노우보드 용품점까지 차린 캐나다의 릴리 클라크는 언제나처럼 스노우보드를 타다가 허리를 크게 다치고 맙니다. 병원을 이곳저곳 다녀보지만 차도가 나아지질 않아 절망하게 되는데요. 우울증까지 오고 맙니다. 그때 한국의 이것을 알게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릴리 클라크입니다. 저에게 휘슬러 블랙콤은 단순한 여행지가 아니었어요. 그곳은 제 두 번째 집과도 같았죠. 눈 덮인 봉우리, 차가운 공기가 얼굴을 스칠 때의 상쾌함, 그리고 슬로프를 내려갈 때 느껴지는 자유로움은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었어요. 스노우보드는 제 모든 것이었어요. 보드를 타고 산을 내려갈 때면 마치 날고 있는 것처럼 완전히 가볍고 멈출 수 없을 것 같았죠. 하지만 그 모든 게 어느 겨울 아침 완전히 바뀌었어요. 공기는 차고 날카로웠어요. 제가 서 있던 곳은 가장 가파른 코스 중 하나였고 평소라면 제가 가장 좋아하던 곳이었죠. 해가 반짝였고 눈은 다이아몬드처럼 빛났어요. 고글을 고쳐 쓰고 앞발로 체중을 실으며 출발했어요. 바람이 귀를 스쳐 지나가고 주위 풍경은 하얀색과 푸른색으로 번지며 희미해졌죠. 완벽했어요. 아니, 완벽했어야 했는데. 순식간이었어요. 한순간엔 파우더 속을 잘 가르며 달리고 있었고 다음 순간엔 보드가 얼음판에 미끄러졌어요. 다리가 순식간에 풀리고 몸이 앞으로 구르기 시작했어요. 세상이 뒤집혔고 제 등이 단단한 눈 위에 부딪히면서 숨이 턱 막혔어요. 날카롭고 번쩍이는 통증이 온몸을 관통했어요. 움직일 수 없었죠. 모든 게 아팠고 무언가 크게 잘못되었다는 걸 직감했어요. 스키 순찰대가 도착했을 때 그들의 표정은 심각했어요. 그들은 저를 썰매에 고정시키고 산 아래로 데려갔어요. 썰매가 움직일 때마다 고통이 파도처럼 밀려왔어요. 병원에서 제가 들은 진실은 가혹했어요. 허리에 심각한 부상을 입었다는 것이었죠. 의사들은 낙관적인 말을 하려 했지만 그들의 말은 공허하게 느껴졌어요. 그들의 눈 속 걱정을 읽을 수 있었죠. 긴 회복 기간이 될 겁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희망이라니요. 그 단어는 당시엔 아무 의미가 없었어요. 날들이 주를 넘어서면서 부상에 대한 현실이 저를 강타했어요. 물리치료는 고통스러웠어요. 매번 치료 시간은 전쟁 같았고 대부분의 날엔 제가 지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죠. 약은 통증을 둔하게 만들어줬지만 완전히 사라지게 하진 못했어요. 그리고 잠들지 못하는 밤들. 통증은 잔인한 알람처럼 저를 깨웠고 지치고 좌절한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게 만들었어요. 하지만 가장 힘든 건 육체적인 고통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상실감이었죠. 스노우보드는 제 삶이었어요.
그것 없이는 제가 빈 껍데기 같았어요. 다른 스노우보더들의 영상을 보거나 심지어 날씨 예보에서 신선한 눈 소식을 들어도 가슴이 미어졌어요. 친구들은 도우려 했지만 그들은 이해하지 못했어요. 어찌 이해할 수 있겠어요? 저조차도 제 자신을 이해하지 못했는데요. 저는 갇혀 있었어요. 고통과 자기 연민의 안개 속에서 길을 잃었죠. 처음엔 제가 다시 회복할 수 있을 거라 믿었어요. 완전히 회복해서 다시 보드를 탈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의사들이 말했던 희망이 점점 사라졌어요. 제 몸은 제가 원했던 대로 회복되지 않았고 단순한 일조차 엄청난 도전이 되었어요. 심지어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조차 산을 오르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어느 날 스노우보드 장비를 꺼내봤어요. 혹시라도 마당에서라도 다시 보드에 설 수 있을까 싶어서요. 하지만 부츠 끈을 묶으려는 순간 손이 통증으로 떨렸어요. 무릎은 뻣뻣했고 말을 듣지 않았죠. 저는 바닥에 주저앉아 제 장비를 바라보며 울었어요. 단지 스노우보드 때문이 아니었어요. 그것이 상징하는 모든 것이 사라진 듯 했죠. 자유, 기쁨, 그리고 제 정체성의 일부였어요. 그것을 잃는다는 건 저 자신 일부를 잃는 것과 같았어요. 사람들은 계속 말했어요. 할 수 있는 것들에 집중해봐요. 새로운 취미나 관심사를 찾아보세요. 그들의 말은 위로하려는 의도였겠지만 저를 더 좌절하게 만들 뿐이었어요. 단순히 새로운 취미를 찾는 게 아니었어요. 아침에 일어나기 위해 인생이 다시 가득 차고 의미 있게 느껴지도록 무언가를 찾아야 했죠. 날들은 희미하게 흘러갔어요. 제 세상은 점점 작아졌어요. 의사 방문, 물리치료 약속, 그리고 짧고 고통스러운 동네 산책이 제 일상이 되었어요. 친구들의 문자에도 답하지 않았어요. 누구를 만나고 싶지도 않았죠. 뭐라고 말할까요? 제가 예전에 제가 아니라고요? 제가 지금의 제 자신이 싫다고요? 어느 추운 회색빛 오후 눈이 내리는 걸 보며 소파에 앉아있을 때 무언가가 바뀌었어요. 그게 뭐 때문인지 모르겠어요. 제가 눈을 사랑했던 기억 때문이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더 이상 이렇게 살 수 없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몇 달 만에 처음으로 오랜만에 느껴보는 작은 불꽃 같은 걸 느꼈어요. 그것은 결심이었죠. 삶의 의미를 줄 수 있는 무언가를 찾아야겠다고 결심했어요. 그게 스노우보드는 아니겠지만 어쩌면 저를 다시 살아있게 만들어줄 무언가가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날 밤 천장을 바라보며 누워 저 자신과 약속을 했어요. 방법도 시기도 모르지만 이 어둠에서 벗어날 방법을 찾겠다고요. 다시 희망을 찾겠다고요.
아무리 힘들어도 말이에요. 쉽지 않을 거란 걸 알았어요. 하지만 스노우보드가 저에게 가르쳐준 게 있다면 가장 짜릿한 코스는 노력해야만 갈 수 있는 곳이란 거였어요. 어쩌면 이건 새로운 코스일지도 몰라요. 제가 선택한 도전은 아니지만 맞서야 할 도전이요. 친구가 처음으로 온돌이라는 걸 얘기했을 때 저는 그냥 또 다른 유행 같다고 생각했어요. 허리 통증을 완화해준다는 마법 같은 바닥 난방 시스템이라니 너무 좋은 이야기 같았죠. 하지만 사람이 절박하면 뭐든 시도해보고 싶은 법이에요. 그 당시 저는 조금이라도 통증에서 벗어날 수 있다면 그 어떤 이상한 방법이라도 시도해볼 마음이었어요. 제 친구 미나는 이야기꾼으로 유명했어요. 그녀는 한국의 작은 마을에서 자랐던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그곳의 겨울은 매서웠지만 온돌 덕분에 가족의 집은 늘 따뜻하고 아늑했다고 했죠. 그녀는 바닥에서 올라오는 열기가 얼마나 편안하게 몸을 감싸줬는지 설명했어요. 처음에는 예의상 고개를 끄덕이며 들었어요. 사람들이 대안치료법을 추천할 때처럼요. 하지만 미나는 굉장히 집요했어요. 그녀는 단순히 어린 시절의 추억을 얘기하는 게 아니었어요. 그녀는 자료와 증언을 준비해왔더라고요. 온돌의 부드럽고 일정한 열기가 혈액순환을 돕고 염증을 줄이는데 도움을 준다는 사실을 알려줬어요. 심지어 인터넷에서 만성 통증에 효과가 있었다는 사람들의 후기까지 보여줬죠. 솔직히 흥미가 생겼어요. 따뜻한 바닥에 누워서 그 열기가 아픈 근육과 뻣뻣한 관절에 스며든다고 상상하니 거부하기 어려운 유혹처럼 느껴졌어요. 제 눈에 망설임이 보였는지 미나는 기회를 놓치지 않았어요. 직접 한국에 가서 경험해봐, 그녀는 단호하게 말했어요. 여행을 떠난다는 생각은 부담스러웠어요. 제 몸은 긴 비행이나 낯선 환경을 소화해낼 상태가 아니었으니까요. 하지만 미나의 확신 어린 태도는 제 마음속에 작은 희망의 씨앗을 심었어요. 어쩌면, 정말 어쩌면 이게 제가 필요로 하는 구명줄일지도 모르겠다고 생각했죠. 몇 주 후 저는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어요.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아는 것도 거의 없는 나라로의 여행이었어요. 비행은 길고 불편했어요. 비좁은 좌석에서 몇 시간을 보낸 제 허리는 고통으로 절규하고 있었죠. 그래도 저는 멈추지 않았어요. 이 여행을 끝까지 해내야 한다고 다짐했으니까요. 서울에 도착한 날 아침, 공기는 차가웠고 도시의 에너지가 느껴졌어요. 눈에 보이는 곳마다 높은 빌딩, 분주한 거리, 그리고 두꺼운 외투와 목도리를 두른 사람들로 가득했어요. 미나는 저를 위해 전통 한옥에서 묵을 수 있게 해줬어요. 온돌 난방을 경험할 수 있는 한국식 집이었죠.
공항에서 택시를 타고 한적한 동네의 좁은 골목길을 지나며 설렘과 긴장감이 뒤섞인 감정을 느꼈어요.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아니면 헛된 기대를 쫓고 있는 걸까요? 한옥은 아름다웠어요. 소박하지만 우아했죠. 나무 기둥과 한지 문이 인상적이었어요. 주인 할머니는 친절한 눈빛으로 저를 맞이하며 방을 안내해 주셨어요. 방에 들어서자마자 바닥이 눈에 띄었어요. 매끈하고 살짝 따뜻했어요. 밖은 꽁꽁 얼어붙을 정도로 추웠는데 말이죠. 주인 할머니는 온돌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설명해 주셨어요. 바닥 아래 돌판을 데우는 아궁이를 가리키며 이곳에 불을 뗀다고 말했죠. 첫날 밤 저는 반신반의했어요. 방은 간소했어요. 얇은 매트리스와 담요 몇 장 그리고 작은 테이블이 전부였어요. 침대 없이 자는 게 익숙하지 않았고 딱딱한 바닥이 오히려 통증을 악화시킬까 걱정했죠. 하지만 누워보니 뜻밖의 일이 일어났어요. 바닥에서 올라오는 열기가 몸속으로 스며들기 시작했어요. 허리뿐만 아니라 종종 차갑고 뻣뻣했던 팔과 다리, 손까지도 따뜻하게 해줬어요. 전기장판처럼 인위적이고 강한 열기가 아니었어요. 이건 부드럽고 일정하며 깊이 위로하는 느낌이었죠. 몇 달 만에 처음으로 잠이 빨리 들었어요. 다음날 아침 가장 먼저 느낀 건 날카로운 통증이 없다는 점이었어요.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었지만 견딜 만한 수준으로 줄어들었어요. 천천히 일어나며 다시 통증이 몰려올까 걱정했지만 그런 일은 없었어요. 오랜만에 저는 희망이라는 감정을 느꼈어요. 그 후 며칠 동안 저는 일상에 적응하기 시작했어요. 매일 저녁 따뜻한 바닥에 누워 열기가 제 몸에 스며들도록 했어요. 낮 동안엔 천천히 도시를 탐험하며 순간순간을 즐겼어요. 사원, 시장, 카페를 방문했지만 하루 중 가장 기대되던 시간은 언제나 한옥으로 돌아와 온돌의 따스함을 느낄 때였어요. 온돌에 익숙해지면서 제 몸의 미묘한 변화를 느끼기 시작했어요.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느꼈던 허리에서부터 다리까지 내려가는 뻣뻣함이 덜했어요. 심지어 오래 걸어도 허리에 나른한 뻐근함이 느껴지지 않았어요. 따뜻함은 단순히 신체적 불편함만 완화한 게 아니었어요. 제 마음까지도 차분하게 만들어줬죠. 사고 이후 처음으로 저는 제 자신을 조금씩 되찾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어느 저녁 따뜻한 바닥에 누워 천장의 나무 기둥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얼마나 단순한 것들의 힘을 과소평가했는지요. 온돌은 기적의 치료법이 아니었어요. 제 부상을 지워주거나 예전의 저로 돌려놓을 수는 없었죠. 하지만 그것은 오랜 시간 느껴보지 못했던 위안을 줬어요.
그리고 그 위안 속에서 저는 힘을 얻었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뭔가 달라진 느낌으로 눈을 떴어요. 평소라면 불청객처럼 저를 반기던 통증이 여전히 있었지만 훨씬 조용하고 덜 성가셨죠. 조심스럽게 몸을 스트레칭하며 평소처럼 뻣뻣함이 돌아올까 걱정했지만 제 몸은 몇 달 동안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방식으로 유연하게 반응했어요. 방안을 걸어 다닐 때마다 발 아래 따뜻함이 계속 느껴졌어요. 마치 온돌이 단순한 난방 시스템이 아니라 조용히 지속적으로 저를 보살펴주는 존재 같았죠. 그날 저는 온돌에 대해 모든 것을 알고 싶어졌어요. 한옥 주인 할머니에게 질문하기 시작했는데 할머니는 너무나 기꺼이 온돌의 역사와 작동 원리를 설명해 주셨어요. 할머니의 이야기를 통해 알게 된 건 온돌이 단순히 따뜻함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 문화 깊숙이 뿌리내린 독창성과 끈기의 상징이라는 점이었어요. 수백 년 전 한국인들은 혹독한 겨울을 이 시스템에 의존해 생존했어요. 나무로 불을 떼어 돌을 데우고 그 열기가 바닥을 통해 집 전체로 퍼져나갔죠. 화려하거나 첨단 기술은 아니었지만 그 단순함 속에 빛나는 지혜가 담겨 있었어요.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은 온돌이 얼마나 개인적인 느낌을 주는지였어요. 집에서 사용하는 중앙 난방 시스템과는 달랐어요. 중앙 난방은 위에서부터 뜨거운 공기를 방에 뿜어내지만 온돌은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온기가 발바닥에서부터 올라왔어요. 마치 바닥 자체가 살아있는 듯 했어요. 그 따뜻함이 당신을 감싸 안아주는 것처럼 느껴졌죠. 미나가 온돌을 그렇게 존경스럽게 이야기했던 이유를 이제야 알 것 같았어요. 그것은 단순히 따뜻함을 제공하는 방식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이 있는 공간, 그리고 당신 자신과 연결되는 방식이었어요. 며칠이 몇 주로 바뀌며 저는 점점 새로운 환경에 적응했어요. 아침은 따뜻한 바닥에서 스트레칭으로 시작했어요. 몇 년 만에 처음으로 제 움직임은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느껴졌어요. 낮에는 서울 곳곳을 탐험하며 활기차고 전통적인 도시의 매력을 즐겼어요. 하지만 하루 중 가장 기대되던 시간은 언제나 한옥으로 돌아와 온돌 바닥에 누워 피로한 근육을 달래는 저녁 시간이었죠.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 중 하나는 한옥 주인 할머니가 저를 가족 식사에 초대했을 때였어요. 우리는 낮은 테이블 주위에 앉아 방석 위에서 식사를 했는데 바닥에서 올라오는 온기가 우리를 감싸고 있었어요. 음식은 정말 훌륭했어요. 김치, 불고기, 그리고 뜨거운 밥. 하지만 가장 인상 깊었던 건 그 분위기였어요. 바닥 가까이에서 열기를 느끼며 함께 식사하는 것이 모든 것을 더 친밀하고 따뜻하게 만들어줬죠. 온돌의 문화적 의미에 대해 더 많이 배울수록 그것이 제 인생에서 찾고 있던 것과 얼마나 닮아 있는지 깨달았어요. 온돌은 단순히 편안함을 위한 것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균형에 관한 것이었죠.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낭비 없이 집 전체의 따뜻함을 고르게 분산시키는 시스템이었어요. 이것은 조화의 교훈이었고 주어진 것을 최대한 활용하는 법이었어요. 이상하게도 제 여정을 상징하는 은유처럼 느껴졌어요. 부상으로 인한 고통과 제한을 견디면서도 여전히 내 손에 닿을 수 있는 단순한 기쁨을 찾아가는 것 말이죠. 한국에서의 시간이 끝나갈 무렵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기분이었어요. 사전적인 의미에서 치유되진 않았어요. 제 허리는 결코 예전처럼 돌아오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새로운 삶의 방식을 찾았어요. 온돌은 제게 단순한 통증 완화를 넘어 새로운 시각을 선사했어요. 그것은 치유가 항상 부서진 것을 고치는 것만이 아니라는 걸 일깨워줬어요. 때로는 적응하고 새로운 힘의 원천을 찾고 어려움 속에서 위안의 공간을 만들어가는 것이었죠. 짐을 꾸릴 때 저는 묘한 슬픔을 느꼈어요. 한옥과 온돌, 그리고 따뜻한 바닥에서 보낸 고요한 저녁들이 그리울 걸 알았죠. 하지만 또 다른 감정도 느껴졌어요. 감사함이었어요. 한국에서의 시간은 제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변화를 가져왔어요. 온돌이 준 것은 단순한 신체적 안락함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문화와 역사, 그리고 무엇보다 제 자신과의 연결이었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앞으로의 일을 생각했어요. 온돌에서 배운 교훈을 제 일상에 어떻게 적용할지는 정확히 몰랐지만 방법을 찾아낼 자신은 있었어요. 집안에 따뜻하고 편안한 공간을 만드는 것이든 아니면 단순한 순간들을 감사히 여기는 것이든 온돌은 저에게 깊은 흔적을 남겼어요. 그 여행은 단순히 난방 시스템을 발견하는 여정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희망을 발견하는 여정이었죠. 그리고 오랜만에 저는 다가올 모든 것을 마주할 준비가 되었다고 느꼈어요. 한국에서의 변혁적인 경험을 뒤로하고 캐나다로 돌아온 저는 오랜만에 느껴보는 결단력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한국에서 느낀 온돌의 따뜻함과 편안함을 그냥 두고 올 수는 없었죠. 온돌은 제게 소중한 걸 선물했어요. 통증 완화와 사고 이후 잃어버렸던 평온함을요. 하지만 제 집에 온돌을 설치하려고 알아보는 과정에서 현실적인 어려움을 깨닫게 되었어요. 캐나다에서는 온돌이 흔하지 않았어요. 이 시스템을 설치할 줄 아는 기술자도 없었고 집을 뜯어서 돌바닥 난방을 설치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한 꿈이었죠. 이 새로운 편안함을 잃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 마음이 무거웠지만 거기서 멈출 수는 없었어요. 온돌은 제 삶을 바꿔놓았고 그것을 제 일상에 적용할 방법을 반드시 찾아야겠다고 다짐했어요. 몇 주간의 검색 끝에 흥미로운 대안을 발견했어요. 바로 온돌 침대였죠. 전통적인 온돌을 현대 가전과 글로벌 시장에 맞게 재해석한 제품이었어요. 이 침대는 동일한 원리로 작동했어요.
부드러운 열이 평평한 표면에서 퍼지는 방식이었지만 컴팩트하고 이동이 가능해서 저처럼 온돌 설치가 어려운 사람들에게 적합했죠. 매일 아침 따뜻한 침상에서 깨어나는 상상을 하니 한국에서 느꼈던 편안함을 다시 경험할 수 있다는 생각에 희망이 되살아났어요. 온돌 침대를 주문하는 과정은 쉽지 않았어요. 제가 원하는 모델은 현지에서 구할 수 없었고 국제배송과 통관 절차, 그리고 지연 문제를 겪어야 했어요. 하지만 기다림 끝에 마침내 침대가 도착했을 때의 설렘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어요. 배송 트럭이 집 앞에 도착했을 때 저는 문까지 거의 뛰어갔어요. 얻는 데에 만만치 않은 비용이 들었지만 전혀 신경 쓰이지 않았어요. 이것은 한국의 조각이 제 집으로 온 것이었으니까요. 온돌 침대를 설치하는 건 간단했어요. 그리고 그 첫날 밤 마치 추억 속으로 다시 들어가는 느낌이었어요. 누워있는 동안 매트리스에서 열기가 퍼지며 저를 감싸는 그 따뜻함은 제가 사랑하게 된 바로 그 온돌의 온기였죠. 늘 저를 따라다니던 허리 통증은 느슨해진 듯했고 아침이 되었을 때 저는 몇 달 만에 처음으로 쉰 느낌이 들었어요. 그 후 몇 주 동안 온돌 침대는 단순한 해결책 이상의 의미를 가지게 되었어요. 그것은 제 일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심이자 캐나다의 추운 겨울을 견디는 동안 저를 지탱해주는 위안의 원천이 되었어요. 매일 아침 통증의 무게가 덜 느껴졌고 관절의 뻣뻣함도 점점 견딜만해졌어요. 에너지가 조금씩 돌아왔고 제 일상은 불편함이 아닌 정상적인 리듬으로 다시 잡혀가기 시작했어요. 가족과 친구들은 제가 그토록 이야기하던 이 신비한 침대에 대해 호기심을 보였어요. 저는 그들을 집으로 초대해 침대를 체험하게 했고 그들의 반응은 저의 첫 반응과 비슷했어요. 믿기 어렵고 하지만 놀라운 경험이었죠. 겨울철 발이 항상 차갑던 엄마는 온돌 침대에서 오후를 보내고 얼마나 따뜻하고 아늑했는지 감탄했어요. 처음엔 회의적이던 제 절친은 농담으로 자신도 하나 주문할까 고민한다고 했어요. 온돌 침대는 단지 저를 돕는 것을 넘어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새로운 방식으로 연결되는 다리가 되었어요. 제 집도 변했어요. 단순히 온돌 침대라는 물리적 변화 때문만이 아니었어요. 감정적인 변화도 있었죠. 과거에는 허리 통증 때문에 오래 앉아있기가 싫어서 피했던 거실이 이제는 따뜻함과 연결의 중심지가 되었어요. 친구들이 모여 한국의 혁신적인 기술에 대해 이야기하고 따뜻한 차를 나누며 웃음꽃을 피웠어요. 가장 혹독한 겨울 날조차도 제 집이 따뜻함의 안식처라는 것을 아는 것만으로도 견딜만 했어요. 이 새로운 장에 적응하면서 저를 여기까지 이끈 여정을 돌아보게 되었어요. 온돌은 단순히 난방 방식 이상의 의미를 가졌어요. 그것은 전통과 혁신의 조화를 보여주는 한국 문화의 상징이었고 제 삶에서도 균형을 찾는 중요성을 가르쳐 주었어요. 저는 이 경험이 단순히 통증을 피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새로운 가능성을 받아들이고 삶의 목적을 재발견하는 과정이었다는 걸 깨달았어요.
온돌 침대는 캐나다에서의 제 삶과 한국에서 배운 변혁적인 교훈을 연결해주는 다리가 되었어요. 그것은 치유가 항상 고통을 완전히 없애는 데서만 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상기시켜 주었어요. 때로는 어려움 속에서도 잘 살아가는 방법을 찾는 것이 치유였죠. 온돌 침대의 따뜻함은 단순히 물리적인 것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감정적이고 정신적인 위로였고 여전히 위안과 평화를 찾을 수 있다는 조용한 신호였어요. 돌아보면 스키장에서의 사고 이후 제가 얼마나 멀리 왔는지 보였어요. 저는 제 옛 모습을 일부 잃었지만 그 자리에 새로운 무언가를 찾았어요. 삶의 단순한 위안을 깊이 감사하는 마음, 적응하려는 의지, 그리고 저에게 많은 것을 준 문화와의 연결이요. 온돌 침대는 단순한 구매가 아니었어요. 그것은 전환점이었어요. 그것은 고통이 아닌 희망으로 정의된 새로운 삶의 시작을 알리는 상징이었죠.